오, 원컴!
와, 나 속박도 쓰려고 했는데.
소실 럭스가.
럭스 찬스, 럭스 차이 보여줘.
징크스야.
이게
오, 징크스.
극혐, 극혐.
아, 못 먹겠다.
어, 저 집 좀 갔다 올게요. 아, 안 하고 너무
아, 씨에스 못 먹어.
가자!
이겨라.
얘, 그거 없어.
이겨라.
호이.
이거 하는 거 까먹었어.
아, 아!
알리야, 이거 절대
저마 괜히 썼다.
내 집 갔다. 아,
강타!
내가 먼저거든.
어, 뺏길 뻔했다.
에이씨. 내가 어시 먹었다.
아.
<laughs>
아, 또 죽었어.
공어, 공어.
어, 오빠, 어!
콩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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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어.
홍어, 홍어.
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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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티.
야, 콩어가 그래도 더블유 막아줬어.
럭스 이 킬.
덥지 않아.
야스오야, 너 조만간 또 죽을 것 같지 않니?
뭐야, 이? 안 돼.
아, 이번 턴이 스킬이 안 돼.
어우, 나 이겼다. 다행이다.
오.
어.
네, 봉어 승리. 아,
야스오는 털어야 제맛이지.
서럽, 서럽.
Turn it up.
얘네 왔다.
오.
이거 맞아.
와!
아!
아, 띠바? 띠바, 띠바.
아니야.
<laughs>
아, 쟤는 몇 개를 날리는 거야?
띠바, 띠바.
아, 괴로워.
이 새끼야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나 가고 있긴 한데.
늦었어.
가보자. 오빠 믿지? 달려.
볼리베어 느려요. 욕먹는다.
가. 버텨봐, 버텨봐. 가자, 가자.
우리 있지.
한종아, 박아! 가자!
하지야!
가즈아. 오!
가자!
용쳐, 그냥.
용, 용. 용쳐, 용쳐. 이 뒤에 조심하고. 어우, 미쳤다리.
결국 그냥 용이 다 했다.
아, 너무 아깝다.
아, 죽었어.
아, 또 죽어?
아, 씨발.
씨바, 씨바.
내가 top만 가면 왜 우리 팀은 그냥 다 죽는 걸까?
야, 비바. 비바, 비바.
아, 아, 아.
뭐하는 짓이야?
<laughs>
어, 궁각 좋았어.
어우. 좋았어, 그랬어.
조져, 조져. 이 새끼 조져. 조져, 조지는 척 하면서?
하염!
<laughs>
하염!
마중 나왔어?
예.
어. 음, 안 아파? 나 힐 있어. 아, 씨, 개, 개, 선 넘는 거 아니냐?
어? 다이브 칠까? 가자, 가자.
힐 있어?
얘부터?
볼리베어 이거 개사기 아니야?
뭘! 원컴!
와, 나 수박 건드려고.
어, 한 대만 더 때리면 나 너 죽인다.
잠깐만 때려.
어?
벌써 뛴다. 산중아, 탑, 탑, 탑.
어, 한 대 더 때려. 어, 나 너 죽여? 나 너 때릴 거야? 이 자식이, 이 자식이. 음.
그래.
근데, 아, 누가 이렇게 닉,
전령도 먹자.
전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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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령. 아직 시간 있거든?
먹을 수 있어, 먹을 수 있어.
다시. 어,
어?
에이.
애들 먹는다.
호, 피하기!
가자, 가자.
일부러 걸려주기.
어, 뭐야, 나한테 왔는데? 이게 뭐야?
잉 피하기. 야, 전령 쳐, 전령 쳐.
어, 뭐야, 뭐야, 뭐야.
삼십 초 남았어, 삼십 초.
뭐야? 아니, 어떻게 나한테 있어?
삼십 초. 야, 눈 쳐, 눈 쳐.
손. 내가 눈을 치겠다.
십오 초, 십오 초.
그렇지.
나이스.
내가 먹을 거야. 오.
전설.
에헤. 뒤로 덮치기.
이게
오.
야, 쏘다.
난 어그로지.
야, 쏘 못 죽여.
오. 오, 더블 킬. 어.
에이,
어.
없어, 집에 와.
봐봐. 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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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헤헤헤.
경찰서 공 날라가요.
킬 뺏겼어.
뺏겨 정정당당하게 내가 먹어.
와. 어.
결국 볼리베어는 깝치다가 죽고 말았다.
오케이.
내 perfect.
이지.
Easy, easy. 에이스 먹어야지. 나 에이스니까.
이 아름다운 딜량 그래프.
오늘 최초 승리냐?
동동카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.